초파일, 부처님 오신날, 연등에 소원을 담다. 봄기운이 완연한 음력 사월 팔일, 부처님 오신 날이 되면 전국의 사찰과 거리는 아름다운 연등으로 물들어갑니다. 초파일이라고도 불리는 이날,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소원을 담은 연등을 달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이러한 풍습은 오랜 세월 동안 우리 민족의 전통으로 이어져 왔으며 그 속에는 부처님의 지혜와 자비로운 가르침이 담겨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지극한 정성과 믿음이 소원을 이루는 힘이 된다고 가르칩니다. 법화경에서는 한 마음으로 부처님을 생각하면 모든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하였으며, 아미타경에서는 지극한 마음으로 아미타불을 염하면 극락세계에 왕생한다고 설하고 있습니다. 또한 화엄경에서는 마음이 청정하면 세상이 청정하고 마음의 소원을 품으면 그 소원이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가르칩니다. 대방편불보응경에서는 등불을 밝히는 공덕은 무량하니 어둠을 밝히는 것은 곧 중생의 마음을 밝히는 것과 같다고 하여 연등의 의미를 설명합니다. 정성스럽게 연등을 밝히는 행위는 단순히 불을 켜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 무명의 어둠을 밝히고 깨달음을 향한 첫걸음을 내딛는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은 조선시대 한 젊은이의 간절한 소원과 그 소원이 연등을 통해 기적처럼 이루어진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는 지극한 정성과 변함없는 믿음이 어떻게 불가능해 보이는 소원도 이루어지게 하는지, 그리고 연등에 담긴 깊은 의미가 무엇인지를 보여줍니다. 조선 중종 때 실제로 있었다고 전해지는 이 설화를 통해 우리는 부처님 오신날 연등의 소원을 비는 풍습의 진정한 의미를 되새겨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장님 아버지와 연등의 기적. 조선 중종시대 경상도 안동의 작은 마을에 김진사라는 노인과 그의 아들 김선비가 살고 있었습니다. 김진사는 한때 조정의 낮은 관직에 있었으나 정치적 분쟁에 휘말려 파직된 후 고향으로 돌아와 은거하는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그는 나이가 들면서 병을 얻어 두 눈이 점점 어두워지더니 마침내는 완전히 실명하고 말았습니다. 아버님, 오늘은 어떠신지요? 약을 지어왔으니 드셔보십시오. 스물다섯 살의 젊은 선비인 아들은 매일 아버지를 극진히 모셨습니다. 그는 아버지의 눈을 치료하기 위해 온갖 노력을 다했습니다. 유명하다는 의원을 찾아다니고 귀한 약재를 구하기 위해 멀리 길을 떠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다는 약을 써도 아버지의 눈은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내 아들아, 이제 그만 나를 위해 노력하거라. 이미 늙은 내가 다시 볼 수 있기를 바라는 것은 욕심이니라. 내가 건강하게 잘 살아가는 것이 이 아비의 유일한 소원이다. 그러나 김선비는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아버지가 다시 세상을 볼 수 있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특히 아버지는 책을 읽는 것을 무척 좋아했는데 실명한 후로는 그 즐거움을 누릴 수 없어 더욱 안타까웠습니다. 어느 날 마을에 한 스님이 찾아왔습니다. 그는 멀리 금강산에서 온 도명 스님이라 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 스님이 불법에 깊은 깨달음이 있고 신통력이 있다고 소문이 자자했습니다. 김선비는 스님을 찾아가 아버지의 병에 대해 상담했습니다. 스님, 제 아버지께서 실명하셨는데 어떤 명의를 찾아가도 치료가 되지 않습니다. 혹시 부처님의 가르침 속에 아버지의 눈을 뜨게 할 방법이 있을까요? 도명 스님은 잠시 침묵하다가 말했습니다. 젊은이, 내 아버지의 병은 단순한 육체의 병이 아니라 전생에서 지은 업의 결과일 수도 있다. 하지만 부처님의 자비는 무한하시니 진심 어린 기도와 정성이 있다면 불가능한 일도 가능해질 수 있지. 스님은 잠시 생각에 잠긴 듯 하다가 계속했습니다. 다가오는 초파일 부처님 오신 날에 백팔 개의 연등을 만들어 사찰에 바치고 기도하여라. 그리고 마지막 연등은 특별히 정성을 다해 만들어 너의 가장 깊은 소원을 담아 강물에 띄워 보내거라. 부처님께서 너의 효심과 정성을 받아들이신다면 기적이 일어날 수도 있을 것이다. 김선비는 스님의 말씀을 듣고 큰 희망을 품었습니다. 그는 즉시 연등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낮에는 아버지를 모시고 밤에는 잠을 줄여가며 정성스럽게 연등을 만들었습니다. 그는 좋은 기름을 구하기 위해 먼 시장까지 다녀오고 아름다운 종이를 사기 위해 자신의 소중한 책까지 팔았습니다. 이 연등에 아버지의 눈이 뜨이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하나하나 연등을 만들 때마다 그는 온 마음을 다해 기도했습니다. 그의 손은 거칠어졌고 밤샘 작업으로 눈은 충혈되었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초파일이 다가오자 김선비는 백칠 개의 연등을 완성했습니다. 마지막 백팔 번째 연등은 특별히 만들기로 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머리카락을 잘라 등심을 만들고 가장 깨끗한 기름을 구해 담았습니다.
연등의 종이는 그가 평소 아끼던 책에서 가장 의미 있는 페이지로 만들었습니다. 초파일 전날 밤 김선비는 마지막 연등을 완성했습니다. 그는 연등에 자신의 모든 정성과 간절함을 담았습니다. 부처님, 제발 저희 아버지가 다시 볼 수 있게 해주소서. 제가 가진 것은 모두 바치겠습니다. 심지어 제 눈이라도 드리겠습니다. 초파일 아침 김선비는 백칠 개의 연등을 들고 마을 절로 향했습니다. 그는 부처님 앞에 연등을 바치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저녁 그는 마지막 연등을 들고 강가로 갔습니다. 강가에는 이미 많은 사람들이 모여 연등을 띄우고 있었습니다. 초파일을 맞아 강물 위에는 수많은 등불이 떠다니며 아름다운 장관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김선비는 강가에 무릎을 꿇고 마지막 한 번 기도했습니다. 부처님, 이 미천한 제 소원을 들어주소서. 아버지의 눈을 뜨게 해주신다면 저는 평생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며 살겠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연등에 불을 붙이고 강물에 띄워 보냈습니다. 이상하게도 그의 연등은 다른 연등들과 달리 더욱 밝게 빛나며 강물을 따라 흘러갔습니다. 사람들은 그 특별한 연등을 신기한 듯 바라보았습니다. 김선비는 연등이 시야에서 사라질 때까지 강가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밤늦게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아버님, 돌아왔습니다. 그가 방문을 열고 들어서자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아버지 김진사가 촛불 아래서 책을 읽고 있었던 것입니다. 아버님, 어떻게 된 일입니까? 김진사는 놀란 아들을 향해 미소를 지었습니다. 내 아들아, 기적이 일어났다. 내가 나간 후 갑자기 방 안에 밝은 빛이 가득 찼단다. 그리고 어느 순간 내 눈앞이 밝아지더니 세상이 보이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믿기지 않았지만 정말로 내 눈이 다시 보게 된 것이다. 김선비는 너무나 놀라고 기뻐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는 아버지에게 달려가 꼭 안았습니다. 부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아버님, 그날 밤 도명 스님이 그들의 집을 찾아왔습니다. 스님, 정말 감사합니다. 아버지의 눈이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도명 스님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것은 부처님의 자비로움과 너의 지극한 효심이 만들어낸 기적이다. 너의 지극한 정성이 담긴 연등이 강물 위에서 부처님께 닿았고 부처님께서 그 소원을 들어주신 것이다. 스님은 이어서 말했습니다. 내가 띄운 연등은 강을 따라 흘러 큰 폭포에 이르렀지만 다른 모든 연등들은 물살에 꺼지고 부서졌는데 오직 너의 연등만이 폭포를 넘어 빛을 잃지 않았다. 그것은 바로 너의 정성과 효심이 그만큼 깊고 진실했기 때문이다. 이 이야기는 마을 전체에 퍼져나갔고 많은 사람들이 김선비의 효심과 연등의 기적에 감동했습니다. 이후로 그 마을에서는 매년 초파일이 되면 특별한 효심연등을 만들어 강에 띄우는 풍습이 생겨났다고 합니다. 김선비는 약속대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삶을 살았고 그와 아버지는 오랫동안 행복하게 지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이야기는 연등에 담긴 간절한 소원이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감동적인 예로 오랫동안 전해졌습니다. 소원을 이루는 연등의 의미. 이 설화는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라 부처님의 가르침과 연등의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부처님은 금강경에서 마음이 청정하면 세상이 청정하고 마음이 더러우면 세상이 더럽다고 가르치셨습니다. 김선비의 연등 이야기는 바로 이 가르침을 실천적으로 보여주는 예입니다. 그의 청정한 효심과 간절함이 불가능해 보였던 일을 가능하게 한 것입니다. 법화경에서는 등불을 밝혀 부처님께 공양하면 무량한 복덕을 얻는다고 하였으며, 열반경에서는 한 사람이 등불을 밝히면 천만 사람의 어둠을 밝힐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연등을 켜는 행위는 단순히 불빛을 밝히는 것이 아니라 무명의 어둠을 밝혀 지혜의 빛을 일으키는 상징적 행위입니다. 초파일에 연등을 다는 풍습은 단순한 전통이 아닙니다. 그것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고 자신의 소원을 담아 간절히 기도하는 수행의 한 방법입니다. 중요한 것은 연등 자체가 아니라 그 연등에 담는 우리의 마음과 정성입니다. 유마경에서는 마음이 청정하면 불국토가 청정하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우리가 연등에 담는 소원이 이기적인 욕망이 아닌 진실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것이라면 그 소원은 부처님의 자비로움 속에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김선비의 이야기에서 우리는 몇 가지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째, 지극한 정성과 믿음의 힘입니다. 그는 단순히 형식적으로 연등을 만든 것이 아니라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연등을 만들었습니다. 둘째, 순수한 소원의 중요성입니다. 그의 소원은 자신의 이익이 아닌 아버지의 행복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셋째, 포기하지 않는 인내와 노력의 가치입니다. 그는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끝까지 노력했습니다. 부처님 오신날, 우리가 연등을 달고 소원을 빌 때 이러한 가르침을 되새겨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단순히 소원을 이루기 위한 형식적인 행위가 아니라 김선비와 같은 진실한 마음과 정성을 담아 연등을 밝힐 때 우리의 소원은 부처님의 가피로 이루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마음이 등불이 되어 세상을 밝히면 그 빛 속에서 모든 소원이 이루어진다라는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연등에 비는 소원은 단순한 기복이 아닌 우리 자신의 마음을 정화하고 깨달음으로 이끄는 수행의 한 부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초파일을 맞아 우리 모두 진실한 마음으로 연등을 밝히고 그 빛이 우리 자신은 물론 모든 중생의 어둠을 밝히는 지혜의 빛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그 정성 어린 기도 속에서 김선비의 이야기처럼 우리의 소원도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나무아미타불.